대한민국 축구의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가 공존하는 코리아컵, 코리아컵만이 선사할 수 있는 특별한 드라마가 지금 시작합니다. 2025 하나은행 코리아컵 1라운드 전주FC와 평택시티즌FC의 경기를 보내드립니다. 자, 그렇다면 이 선수들은 어떠한 선수들이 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주FC 정경호 골키퍼, 오태환, 이수원, 이한솔, 고윤철 선수가 출전하고 있고요. 그리고 계속해서 백도원, 윤문수, 김영태, 고룡, 김균호, 서호연, 오태환 선수가 출전을 했습니다. 평택시티즌FC 권태욱, 하금성, 김희망, 정민희, 신희준, 정현우, 고병범, 이승호, 안은산, 김진영, 박중현 선수가 출전을 했습니다. 그리고 주심의 휘슬과 함께 전반전 이제 시작을 했습니다. 느낌할 것 없이 아주 치열하게 맞붙고 있습니다. 평택의 공격인데요. 이번에는 자, 치고 앞으로 가는 과정인데 오른쪽 살아 있습니다. 박스 안쪽에서 평택의 공격, 밀어준 공 반대편 수비가 태클로 막아냈습니다. 아, 깔끔한 태클로 잘 지켜냈죠. 통해 또 공을 끊으려고 했는데 이제 끊기지 못하자 이제 아쉬움을 좀 드러내기도 했고요. 자, 평택의 공격 오른쪽 비었습니다. 박스 오른쪽에서 그리고 슈팅! 골! 멋진 천재골, 평택시티즌이 앞서갑니다. 스코어는 1대0. 안은산이 멋진 오른발로 코리아컵의 첫 포문을 열어제꼈습니다. 안은산의 슈팅이었고요. 여기서 우측을 잘 봤죠. 안은산이 far post 낮고 빠르게 때리면서 이번 대회 이 평택의 첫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스코어 1대0, 평택이 앞서갑니다. 우측에서 다시 한번 측면 오버래핑 성공했습니다. 그리고 골이에요! 김진영! 아, 드디어 김진영이 이번에는 마무리를 지어줬습니다. 스코어 2대0으로 평택이 2점 차 리드를 가져갑니다. 역시나 지금도 오른쪽이었죠. 오버래핑 잘 들어갔고요. 반대편 낮고 빠른 크로스, 김진영이 전반에는 이 초반에는 이 우측에서 날아온 크로스를 연결하지 못하면서 발을 대지 못하면서 그대로 지나갔는데 두 번째 찬스는 놓치지 않습니다. 평택의 역습, 우측면 뜁니다. 빠른 스피드 계속 가요. 치고 달리기 좋아요. 오른쪽에서 한번 잡고 올라오는 건 반대편 길게 했어요. 그리고 원바운드 이후에 골!
멋진 골 안은산입니다. 오늘 안은산은 본인의 두 번째 골 멀티골을 기록하면서 스코어 3대 0을 만들어냅니다. 크로스가 잘 들어왔고, 자, 원바운드 된 공을 낙하 지점 파악한 이후에 안은산이 잘 밀어넣었죠. 아, 안은산 오늘만 두 골을 밀어넣으면서 코리아컵에서 아주 훨훨 날고 있습니다. 자, 지금도 침투 패스 뒷공간 잘 들어갔죠? 오른쪽에서 올려주는 공인데요. cutback인데, 자, 마지막 터치가 이번에는 평택 맞고 나가면서 소유권 넘어갔습니다. 다시 한번 오버래핑. 자, 이런 장면들이거든요. 지금도 열렸어요. 그리고 크로스 연결! 막아냈어요. 그리고 세컨 볼은 다시 키퍼가 막아냈습니다. 멋진 선방입니다. 아, 지금도 평택의 선수 한 명 쓰러져 있는데, 자, 그리고 주심의 휘슬을 불리면서 전반전 경기 이렇게 종료가 되었습니다. 2025 하나은행 코리아컵 1라운드 전주 OFC와 평택 시티즌 FC의 리그 코리아컵 1라운드 경기는 전반전 스코어 3대 0으로 평택이 앞서간 채 종료가 되었습니다. 양팀 이제 진영 바꿨습니다. 오른쪽에 평택 포메이션의 변화가 있습니다. 자, 하금성이 오른쪽에서 가운데 연결했고요. 치고 올라갑니다. 좋은 찬스요. 계속 가요. 몸싸움인데요. 넘어졌습니다. 그리고 찍어요. 송호준이 PK를 만들어냅니다. 송호준 후반전 투입됐고 교체한 이후에 승부차기, 자, 페널티킥 기회를 만들어냈죠. 자, 여기서 패스를 잘 밀어줬고 송호준이 치고 달렸고요. 박스 오른쪽 근처에서 몸싸움할 때 발이 걸려 넘어졌죠. 네. 그리고 본인이 좋은 찬스, 정현우의 페널티킥 왼발잡이입니다. 정현우 들어갑니다. 아, 정현우 거의 막힐 뻔했는데요. 자, 지금은 이제 정경호 키퍼의 좋은 세이브가 있었지만 코스가 좋았기 때문에 그대로 공이 들어갔습니다. 여기서 왼쪽 밀어줬는데 정경호 키퍼가 이제 쳐낸다는 것이 그대로 공 맞고 못 맞고 들어갔습니다. 스코어는 4대 0이 됐습니다.
저는 이 벤치에서 아, 지금도 좋은 패스예요. 뒷공간 패스, 키퍼 제치고 들어갑니다. 한 골 더 추가하는 평택, 스코어는 5대 0입니다. 아, 자, 지금은 이제 자, 일단 교체가 준비를 하고 있고요.
수원아, 한 칸 내려가고 룡이 형 올라오라 해. 룡이 형.
자, 여기서 뒷공간 패스 잘 찔렀죠. 옵사이드 아니고요. 쇄도한 이후에 키퍼 나온 것을 보고 송호준이 아주 잘 밀어넣었습니다. 자, 송호준의 마무리. 오늘 송호준은 후반전 투입되어서 하나의 페널티킥 그리고 하나의 골을 기록하면서 아주 절정의 감각을 보여주고 있는 송호준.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경기의 이 양상이 많이 변하기 때문에 또 그 시간 맞춰서 변하는 것 맞춰서 또 변화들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반대편 헤더인데요. 잡아냅니다. 정경호. 실제로 또 경기장 내에서 재밌게 해라 라는 또 얘기도 들리기 때문에 아주 그런 모습도 좀 보이고 있습니다. 자, 평택의 공격인데요. 박스 왼쪽에서 오른발 슈퍼 세이브입니다. 정경호의 슈퍼 세이브. 두 팀 입장에서 스코어가 일단은 한 팀이 압도적으로 이기고 있긴 하지만 분명 의미가 있는 올해 코리아컵입니다. 자, step over 좋아요. 그리고 가운데 연결. 박스 안쪽 한번 접고 왼발! 수비가 막아냅니다. 프리킥 왼발 각도입니다. 날아오는데요. 가운데서 수비가 오른발로 높게 걷어냈습니다. 다시 한번 머리로 시저스킥이에요. 아, 아크로바틱한 슈팅 전주예요. 트래핑 좋아요. 깔끔한 트래핑 고윤철. 평택의 압박 왼쪽에서 올라옵니다. 그리고 오른발 슈팅인데요. 키퍼 잡아냅니다. 정경호. 전주 던지기 뒷공간 연결 됐습니다. 올라가요. 자, 몸싸움 이겨냈고 왼쪽에서 가운데 지나갑니다. 뒤쪽 연결합니다. 신희준 이승호에게 밀어준 공 안은산이에요. 안은산 한번 접고 왼발 골! 안은산 해트트릭입니다. 스코어는 6대0. 세 골을 만들어낸 안은산. 그리고 주심의 휘슬 불리면서 후반전 경기도 이렇게 종료가 되었습니다. 2025 하나은행 코리아컵 1라운드 전주FC와 평택시티즌FC의 풀타임 스코어는 6대 0으로 종료가 되었습니다. 아마추어부터 프로까지 모든 대한민국 축구클럽이 함께할 수 있는 축제장 코리아컵 1라운드 평택이 6점 차 승리를 거두면서 2라운드 진출하게 되었습니다.